네, 안녕하세요. 글개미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네, 저도 주말을 잘 보냈습니다. 오늘은 시작 장중에 티라유텍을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13,600원에 매도를 했고, 지금 좀 좋아 보이지가 않아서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우양이라는 종목과 한국전자인증이라는 종목은 장중에 샀다가 팔았고요. 우양이라는 종목과 원일특강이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양도 그렇고 원일특강도 그렇고 괜찮은 모습인데요. 우양 같은 경우는 240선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래량도 거의 다 말랐기 때문에 한번 거래량이 늘면서 올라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원일특강 같은 경우는 지금 5일선보다 밑으로 많이 빠져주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도 다시 한번 위로 올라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차트도 지금 골든크로스가 나와 있고 해서 지수가 오르면 같이 올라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조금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SD 바이오 센서를 제가 실수로 이게 좀 많이 샀는데 그래도 지금 버틸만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120선을 지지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한 차례 좀 위로 상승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SD 바이오 센서가 주 판매처가 사실은 국내가 아니라 해외입니다. 그래서 유럽이나 남미 쪽에 지금 최근에 유통처를 법인을 이제 인수를 해서 이제 그쪽으로 계속해서 납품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보다는 해외 쪽에 지금 코로나로 인한 어떤 진단키트 수요가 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부분도 1분기 실적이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제 평단 근처에서 좀 비중을 줄여고 다시 한번 진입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요. JW신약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장중에도 조금 더 추매를 해봤는데, 이게 지금 하락세가 지금 멈추고 멈추고 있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그래도 이게 지금 요 근처 볼린저 밴드 요 근처 120선 근처까지 해서 아마 조금 산 다음에 위에서 다시 매도를 해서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어떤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 장초에 밀렸다가 후반에 다시 말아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양봉도 되게 크고요. 그리고 상당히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내일 시초는 갭 상승으로 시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0선을 거의 터치했다고 그냥 치고 지금 올라왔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흐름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내일도 좋은 지수가 좋은 상승을 보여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오늘은 뭐 그렇게 뭐 이렇다 할 수익을 내진 않았지만 국제약품이랑 바른손 E&E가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바른손 E&E는 거의 다 거래량이 왔습니다. 그래서 내일 한번 그 좋은 상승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국제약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이 거의 다 왔고 지금 거래량 이평선에 골든크로스가 거의 왔기 때문에 거래량만 터져주면 국제약품도 여기 240선까지 6,200원까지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계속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국제약품이랑 바른손 E&E가 좀 이렇게 10% 이상, 20% 이상 올라주는 모습을 보이면 전반적으로 그 수익으로 이제 그 손절할 거는 손절을 하고 다시 좀 계좌를 조금 조정해야 될 필요를 느끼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계좌 상황은 나쁘지가 않고 저기 시청자분들도 지수가 좋으니까 그 괜찮은 주식들 저점에 매수하셔서 이번 주 다음 주 다 수익을 내시는 그런 저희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제가 좋은 수익을 낸 다음에 그 시청자분들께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